생명, 창조의 법칙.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일어나라.
조심해. 저기 안녕. 장미 축포. 가시죠.
위협을 지켜보거라.
정면 기습이다.
앗!
총 공격을 시작하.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자유롭게.
정면 기습이다. 발포! 바위 원석이긴 하지만.
모조 태양광. 명왕누대가 여기서 재현되리.
조심해. 헛! 하! 조심해.
일어나라.
발포! 바위 원석이긴 하지만. 하! 후! 정면 기습이. 내가 모두를 지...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즉시 성급!
하! 하! 엣! 타! 이곳에서 청산한다!
총 공격을 시작!
앗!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일어나라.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제우유호! 내가 모두를 지...
앗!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여명이여 강림하라! 하! 하!
열어!
바람을 타고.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꿰뚫어주지. 고화신비.
반짝이는 순간! 이제 실력!
이게 하늘의 이치.
날 찬송하렴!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기각한다. 달처럼 영원하리라. 꿰뚫어주지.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반짝이는 순간!
제우유호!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열어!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미견불체.
이곳으로 떨어져라.